뭐 바꿔 부르기였죠?
파트 바꿔 부르기.
이게 제발 다올이, 다올아 믿어. 너 여기 있지?
도자미.
다올이다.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다올이다. 나 랩을 하고 싶었어.
오, 한번 보여주실래요? 도담이 나온 거.
난 도자미다.
오늘 Spotlight 멤버별로 바꿔 부르기. <laughs> 근데 뭐 또 제가 최근에 이 노래를 음원 나오고 나서 많이 차에서도 듣고 해가지고 파트는 다 알고 있지롱. 원래 도담이가 랩 쪽을 많이 담당을 했었는데 오늘은 거의 지금 메인 보컬인데? <laughs> 아하하하하 희미하던 불빛 아아아아아 희미하던 불빛 조금씩 선명해져 yeah yeah. 난 도담이다 도담이다 너의 숨결이 필요해. 기네. 필요해가 기네. 그치 그치. 이 가사 너무 좋은 것 같아. 비밀 일기장에 밤새도록 쓴 웨이브. 비밀 일기장에 밤새도록 쓴 웨이브. 에헤이. 오케이. 요것만 지금 갈아 끼워주세요. 요 앞에만. 아, 뒤에 건 살리고. 예, 나의 숨결이 들리니는 살리고. You are my spotlight. 끝.
수염을 안 깎았어요. 긴장이 됩니다. 도담이가 노래를 너무 잘해서. 네! 녹음 시작하겠습니다. 손을 잡아줄 일으켜줄 넌 어디에 내 발 네 손 <laughs> 찍지 마세요. 점을 찍어 선을 그리고 선이 만나 도형이 되고 너랑 같이 그리고 싶은 heart shape 일곱 가지 빛으로 채워 팔레트. 점을 찍어 선을 그리고 선이 만나 도형이 되고 너랑 같이 그리고 싶은 heart shape 일곱 가지 빛으로 채워 팔레트. 전 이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후, 끝났어요. <laughs>
<clears throat> 넘어질까봐 두근두근대는 내 heartbeat. 너무 끌었나? 오늘 좀 잠겨서 이게. <clears throat> 지금 약간 좀 빼고 부른 느낌은 있는데, 물론 뭐 힘을 이결이가 뭐 이렇게 많이 주고 그런 건 아니지만 한 몇 개 좀 더 해볼까요 그냥? 네. Shining, shining light. <clears throat> 아, 다시 한번요. 아, 목이 잠겨서 이게 위를 낼 때 <clears throat> 하, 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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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Shining, shining light, shining, shining light, shining, shining. 한번 되게 다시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LIBERTY 자유의 날개 달고 Fly high oh spotlight 하늘에 찍은 작은 점 하나 큰 빛이 되어 Make me feel so good. 아, 혹시 이게 조금 하면 좀 더 풀어야 되나요? LIBERTY 자유의 날개 다 이렇게 해야 돼요? 여기? 아, 한번 해볼게요. 시간 있어요? 예, 그럼 저 써도 되나요? <laughs> 시간 써도 되나요? <laughs> LIBERTY 자유의 날개 달고. 사실 랩이 그쵸, 비전문가지. <laughs> 이걸 했어야 되는데.
그런 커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들리세요? 안 들리시나 봐. 일같던 어둠 속 웅크렸던 나를 일으켜 어지러운 땅에 두 발을 내딛는 아이처럼. 맞죠? 아, 저 박자가 <laughs> 많이 들어가지고 저희들 노래라서요. <laughs> 어지러워. <laughs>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성이처럼 하라고요? 아, 또 정주원인가요? 미안합니다. 아성이 톤으로 갈게요. 아성이. 와! 밤새도록 널 느끼고 싶어 everywhere. 여보세요? 이것도 원래 이결의 파트죠? 아, 이거 다 정민이 형 거. Fly high! <clears throat> 아, 차라리 랩을 주시지. 섹시하라고요? 제가요? <laughs> 해보겠습니다. 큰일 났네. 이결이는 섹시하게 부를 수 있죠. 근데 전 아성인데요. 어떻게 생각해요? LIBERTY.
아, 그리고 아성이가 저 파트를 가끔씩 막 흥얼거리거든요.
LIBERTY. 자유의 날개 달고 fly high! 이런 걸 안 주고 왜 저 어려워. 밤새도록 널 다시 할게요. I'm gonna be alright. 아우 야 야 야. Be alright. Be 맥주랑 함께해요. 우! 아, 이제 무대 위에서 단번에 널 찾아내는 거가 중요합니다. 이거를 제 기억으로는 이건 이결이가 엄청 섹시하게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죠, 여러분? 찬란한 미소가 예쁜 넌 날 미치게. 아, 미치겠다. <laughs> 와, 나 이거 어떻게 썼냐? 기억이 안 나네. Oh, my angel. 제가 했었거든요. 아니야, 이거 탈락. 네, 안녕히 계세요.
희미하던 불빛 조금씩 선명해져 yeah, yeah. 칠흑 같던 어둠 속 웅크렸던 날 일으켜
어지러운 땅에 두 발을 내딛는 아이처럼
넘어질까봐 두근두근대는 내 heartbeat.
손을 잡아줄 일으켜줄 넌 어디에? You are my spotlight. You are my spotlight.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잘 됐대요.